아닙니다. 단구동 성당이 저한테 첫사랑입니다. 너무나도 많은 사랑 받았고 또 그래서 기쁘고 감사합니다. 아, 사실 일 년 동안 있으면서 가장 마음에 남는 것이 있다면, 아, 짐처럼 남겨진 것이 있다면, 아, 제가 주임 신부님 보좌하려고 여기 왔는데 과연 잘 보좌했는지 그것이 늘 마음의 짐입니다. 떠나면서 주임 신부님께 죄송하다는 말씀, 더 잘 보좌하지 못해서, 더 잘 사제답게 살지 못해서 죄송하다는 말씀 주임 신부님께 드립니다. 인사 한번 해야 되겠죠? 신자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늘 우리 할머니들 밝게 웃어주시고 또 신자분들 늘 손잡아주시고 또 사랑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아까 강론 때 나그네 이야기 했잖아요. 그 나그네가 바로 저였습니다. 신자분들 또 시임 신부님 사랑 덕분에 저는 제 독선의 모자를 벗을 수 있었고 외로움의 외투를 벗을 수 있었습니다. 제가 가진 허물들 다 그 저를 사랑해주시는 신자분들 덕분에 제가 가진 허물들 다 벗어놓고 어, 우물 속에 풍덩 빠질 수 있었습니다. 신자분들도 늘 건강하시고 어, 또 새로 오신 보좌 신부님 지금처럼 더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셨죠? 네. 예수님이 오시니까 저는 가네요. <laughs> 기쁜 성탄 되십시오. 저 가는 것보다도 예수님 성탄이 더 기뻐해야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